우리 아이 정리 습관 어떻게 길러줄까 고민이신가요? 예다움 아기 전면 책장으로 시작해보세요. 아이 방을 아늑하고 예쁘게 꾸며주고 2단 유아 책장으로 아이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까지 길러준답니다. KC 인증은 물론 E0 등급 자재를 사용해서 안전 걱정은 덜었어요. 낮은 높이와 둥근 모서리 덕분에 아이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로 아이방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KC 인증, E0 등급 안전 소재는 기본, 낮은 높이와 둥근 모서리로 안전하게 디자인되었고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로 아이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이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다니 정말 좋겠죠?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예다움 아기 책장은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아이방에 두니 화사해지는 느낌이에요. 2단이라 아이가 책을 꺼내기에도 쉽고 정리정돈하는 습관도 길러줄 수 있어서 좋아요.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튼튼하고 마감도 깔끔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방 가구로 강력 추천합니다. 아이방의 책이 점점 늘어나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예다움 아기 전면 책장을 들이고 나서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에 너무 만족스러워요. 아이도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쉽게 찾아서 꺼내보고 정리하는 습관도 자연스럽게 길러지는 것 같아요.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네요. 튼튼하고 안전한 소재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아이방 인테리어, 예다움 아기 전면 책장으로 완성. 2단 유아 책장으로 아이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